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서 하는 깨비다육입니다. 아침에 <laughs> 갑자기 깜짝 실방을 하고 나서 출근하려니까 비가 오기 시작해요. 12시에 온다더니 오늘 또 일찍 오네. 날씨가 그냥 지 맘대로요, 지 맘대로. <laughs> 그래서 급 다시 올라왔습니다. 출근하다 말고. <laughs> 집 나서기 전이라서 얼른 올라와가지고 비 오는 거 보고 가려고. 아침에 주말이나 이런 때는 휴일은 조금 쉬어야 되잖아요. 근데 왜 아침에 눈이 그렇게 일찍 떠지는 거예요? 저도 이제 조금씩 나이 들어가나 봐. <laughs> 맨날 12시, 1시까지 늦잠 자고 하다가, 아니, 휴일날, 평일에는 그렇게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찍 일어나서 눈을 비비면서 일어나는데, 이런 때는 또 주말에는 또 늦잠을 자야 되는데 눈이 또 그대로 떠집니다. 그래서 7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laughs> 수다 한번 떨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침 실방을 했어요. 근데 아침에 또 모닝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실방하니까 그것도 좋네. 오, 빗방울이 조금 굵어지는 것 같아요. 빗소리 너무 좋죠. 나가기 싫다 또. <laughs> 여기는 그냥 이렇게 비 맞게, 그냥 이렇게 평상 비 맞게 뒀어요. 두고 지금 여기 아래쪽에도 여기 이렇게 다 비 맞게 그냥 뒀어요. 비 맞은 지 조금 됐잖아요. 됐어요. 조금 한 열흘, 일주일 정도 돼가나? 저번에 비 가림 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가 젖었어. <laughs> 이거 그냥 여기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 다 그냥 비 맞추고요. 나 우산도 안 썼는데. 자, 그래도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비 맞고, 이 <laughs> 비 맞으면서 이 투혼을 <laughs> 예, 이게 문어 바위솔 이렇게 비 맞추고 있어요. 처음 물 주는 거죠. 일주일 만에 이렇게 하고, 실방에서 당첨되신 분들 있죠. 제가 그동안에 이제 우암도에나 이런 것들 실방하면서 선물도 드렸는데 그동안에 실방을 못했잖아요. 너무 예쁘죠? 군자란 꽃폈어. 그래서 거기에서 깜짝 이벤트를 했는데요. 거기 당첨되신 분들 제가 말하다가 잃어버렸어요. <laughs> 자꾸 잃어버려. 제 실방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제가 제 번호, 전화번호 <laughs> 남겨놓을게. <laughs> 그거 얘기한다면서 딴 얘기하다가 또 잃어버렸어. 아유, 이렇게 자꾸 잃어버리는지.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이쁘네. 군자란. 이거 비 맞으면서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laughs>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아, 군자란이 이렇게 이뻤어요? 야, 진짜 이쁘네. 수자나님 덕분에 이렇게 제가 이쁜 군자란 꽃을 봅니다. 아, 진짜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아, 가기 싫다. <laughs> 자, 여기는 이렇게 푸르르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꽃잔치, 꽃잔치. 여기도 지금 이렇게 제라 꽃 피고 있어요. 얘 또 비 맞고 그러면 또 아주 잘 자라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요 뱀무라는 아이예요. 뱀무. 아, 얘도 꽃 되게 이쁘죠? 이쁘다. 여기는 애기쥐손이라는 애예요. 여기도 꽃몽울이 달았어요. 요거 바꿔주면서 아이들이 되게 풍성했었는데 지금 다시 다 자리 잡아야 돼요. 너무 삭아가지고 다 망가졌었거든요. 여기도 달맞이, 낮달맞이 꽃 심어놨던 건데 다 옮겨놓고 나서 이제 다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아, 여기도 꽃 폈다, 요체라. 아, 옥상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강해가지고 얘네 제라들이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나리꽃도 엄청 많이 됐죠. 이 바이솔 얘네 올해는 너무 많이 솎아주지 말아야 될까 봐요. 애들이 빼곡하게 있는 게 이쁜데 너무 솎아가지고 <laughs> 애들이 해마다 숭숭 뚫리는 것 같아. 조금만 솎아줘야 되겠어요. 얘네도 비 맞게 그냥 다 두고 있어요. 이렇게. 저도 비 맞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이렇게 좋을까? 비 맞으면서까지 이렇게 하고 싶을까? 아유, 참. 네, 당첨되신 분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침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잠깐이나마 수다 떨고 얘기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실방을 그냥 정해놓지 않고 해요. 시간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정해놓고 하면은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합니다. <laughs> 어쩌다 한 번씩 또 하고. <laughs> 요 퓨베센스는 정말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꽃도 굉장히 오래가요. 되게 예쁘게 피어있는 상태에서 오래가기 때문에 꽃 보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퓨베센스 요거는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 얘네도 조금 이제 뺀지르르 했던 게 조금씩 이제 날이 4월, 5월 돼가면서 좀 빠지나 봐요. 얘네들도 그렇게 이뻤던 게 조금 한 톤 죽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빗소리 너무 좋다. 여러분들 그 지역에도 비가 오죠? 오는 데도 있고 안 오는 데도 있고 그러는데, 빗방울이 조금씩 굵어진다. <laughs> 아, 비. 그래도, 그냥 무슨 이게, 진짜 굵어지는데요? 나 우산도 안 했는데. <laughs> 어떡해.
<laughs> 아, 그래도 이게 무슨 광년이도 아니고 비 맞으면서 이게 뭐 하는 짓이래요? 어? 비 맞으면서 이거 찍고 있어. 아유, 나도 미쳤지. 핸드폰 어떡해. 아, 너무 이쁘다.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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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비. 갑자기 막 쏟아지고 있어요. 이 소리 들리시죠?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깨비맘, 어? 정신줄 났어요. 정신줄 났어. <laughs> 아, 못 살아 진짜. 출근은 안 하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 비 와가지고 나가다 말고 다시 들어왔어요. 얘네들 잘 있나 또 걱정돼가지고. 얘는 비를 한번 좀 맞춰줄까 보다. 얘가 로스코프예요. 근데 이쁘죠? 많이 짧아졌어요. 근데 얘가 다져지면 정말 이뻐요. 지미 온내 옥상다육님 그분 로스코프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지미님 로스코프 좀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로스코프 다져진 아이 보여주시면 또, 아, 이게 이렇게 다져지는구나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얘는 글램핑크. 이쁘다. 구슬얼기예요 얘는. <laughs> 아, 이쁘다. <laughs> 아, 내가 봐도 내가 너무 웃겨요. 어떡하면 좋아. 깨비맘 어떡할 거야. 이거 보고 싶어가지고 얘네 지금 비 오는데 나가지도 않고 <laughs> 지금 제대로 땡땡이 치고 있습니다. 몰라 몰라. 에이씨 몰라. <laughs> 얘는 여기가 물이 이렇게 또 새네. 자, 이렇게 좀 해주고. 이렇게 조금 집에 있으면서 애들 비 오는 거, 어머, 저기 물 떨어진다. 비 오는 것도 좀 이렇게 잘 되게끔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나가야 되니까 아쉽다. 이렇게 빗물 떨어지면 얘네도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진짜 방송도 리얼이네, 리얼. 영상도. <laughs> 영상도 그냥 가리고 편집 이런 거 없어요. 저는 웬만하면 그냥 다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지 뭐. 이런 모습을 좋아하시는 거죠. 그죠? 그러기 때문에 저도 그냥 있는 그대로예요.
여기 나올 때 조심해야 돼요. 얘한테 머리 맞으면, 진짜 얼굴에 상처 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 또 비 맞는 소리도 듣고 아이들 보면서, 비 맞는 아이들 보면서 또 힐링하고는 싶은데 <laughs> 나가야 되겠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비멍하시면서 다육멍 하시면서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운이 많이 많이 깃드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또 무작위로 게릴라로 <laughs> 실방 또 할게요. 자, 이렇게. 아, 이쁘다. <laughs> 아, 이제 그만 맞고 가야지. 얘 색깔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쁘다. 많이 들어왔어요. 옐로우 멜로. 그 다음에 얘는 꽃 폈어, 꽃 폈어. 이렇게. 아, 제 꽃 핀 거 보여드릴게요. 와, 제 사다리차. 그라노비아. 와, 대박이에요. 얘. 이거 봐. 사다리차가 이제 내려왔네. 고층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laughs> 여기, 오, 이렇게 많이 폈어요. 야, 그라노비아 꽃, 이거 귀한 건데, 이렇게 펴요. 이렇게. 꽃 보시면서 또 오늘 하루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좋다. <laughs> 아, 마냥 애 같아, 애 같아요. 그죠? 마음은 항상 청춘인데 몸만 주름살이 늘어갈 뿐이지. 그죠? 젊게 사는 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후회 없이 즐기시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